안녕하십니까, 지산 전장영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 자동차를 타면서 가장 놓치기 쉬운 자동차 보험에 대해서 제가 자동차 현업에서 정비하면서 느끼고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지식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지금 뭐 유튜브나 뭐 SNS나 뭐 주변 지인들 자동차를 샀을 때 뭐 관리 면에서는 뭐 시승기, 뭐 리뷰, 정비 여러 가지 말들이 있지만 자동차 보험만큼은 어떤 게 중요하고 이렇게 해야 된다는 어떤 답이 없습니다. 물론 자동차 보험도 자동차를 구입하듯이 내가 옵션을 만들고 자동차 보험 회사에서 요구하는 어떤 사항이 미진할 때는 어떤 식으로 다가오냐면 돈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가입을 할 때. 그런데 자동차 보험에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제 자동차는 지금 노후된 자동차입니다. 그런데도 자동차 책임보험 포함해서 종합보험 전체 다 지금 가입을 해 놓은 상태고 다 한도 끝에다가 저는 개인적으로 가입을 해 놓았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이라는 거는 우리가 아무리 정비를 잘하고 안전운전을 한다 하고 내가 운전에 대해서 자신 있다, 운전에 거의 레이서 수준이다 그러다 하더라도 만일에 하나 10년, 20년, 30년 무사고 운전을 해도 단 한 번의 사고로 내 모든 소중한 걸 다 잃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 보험은 뭐다? 최후의 방어선이고 보루다. 그래서 <coughs> 자동차 보험을 여러분들이 가입하고 들을 때에는 자동차 지금 뭐 8개, 10개 뭐 여러 가지 보험회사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사들의 어떤 요율표나 보험사들의 가장 저렴한 곳을 들던 아니면 내가 계속 가입을 하던 데 들던 그것은 관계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여러 가지 것들 중에 저는 여기 보시면 긴급 출동 서비스, 차량 점검 뭐 1회 긴급 견인 60km로 되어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서 제일 놓치기 쉬운 게 긴급 견인인데 왜 저렇게 키로를 우리가 늘려야 할까? 여러분들이 일반 도로에서만 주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고속도로 같은 곳에서 주행을 하시다가 자동차가 사고가 나거나 아니면 망가지거나 그랬을 때 고속도로 톨게이트와 톨게이트 사이 어중간한 데서 자동차가 망가졌을 때 사고가 났을 때는 견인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간다. 그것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험사에서 요구하는 금액들이 뭐 키로당 2,000원, 2,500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그 업소까지, 수리하는 업소, 공장까지 갈 때까지 그 기간만큼 돈을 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가장 중요한 긴급 견인 서비스는 60km로 해서 최장으로 늘려놔라. 그리고 긴급 출동 서비스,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를 할 때가 있습니다. 뭐 미등을 켜놔서, 뭐 물론 요즘 자동차들은 자동으로 전원이 오프가 되지만, 그렇지 않은 자동차들 경우에는 배터리가 방전이 된다든가, 뭐 연료를 안 넣어서 뭐 시동이 걸 수가 없다든가, 아니면 뭐 타이어가 펑크가 나서 움직일 수가 없다든가, 내가 뭐 키를 잊어먹어서 문을 못 연다든가, 그럴 경우에는 긴급 출동 서비스를 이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동차 보험을 이렇게 가입을 하고 운행을 쭉 합니다. 1년 동안 1년에 한 번씩 재계약을 하기 때문에. 근데 운행을 하는 도중에 내가 안전운전을 했는데도 사고가 났다. 그럴 때에는 항상 첫 번째, 자동차에 가급적 갖고 다닐 수 있으면 은색 페인트를 갖고 다니십시오. 그래서 내 타이어 네 군데, 자동차 도로에 네 군데에 표시를 해 놓으시고, 그리고 핸드폰 카메라로 촬영을 해 놓으시고, 그리고 무엇다? 블랙박스 SD카드를 뽑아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증거를 남겨라. 그래서 증거를 남기고, 두 번째는 경찰관을 불러라. 112 신고를 하셔갖고 경찰관 부르시고 정확하게 법의 잣대로 판단하시는 것이 가해자 피해자 나눌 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아, 나는 경찰관 필요 없다, 그래서 뭐 보험 처리하겠다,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뭐 국가공인 경찰관들이 왔을 때는 그래도 마음이 안정이 되고 편하다. 그리고 보험 출동 서비스는 오게 돼 있습니다. 신고를 하시면. 그래서 보험사에 접수를 하셔갖고 뭐다? 보험 출동 서비스를 불러서 정확한 가해자 피해자를 가려야 된다. 그래서 가리고 확인을 다 하고 며칠 있다 결과가 나왔는데 내가 너무 억울하다. 그랬을 때는 요즘 말로 뭐 마디모 신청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그래서 마디모 신청을 하셔도 되고, 내가 도저히 그 마디모 신청까지 해서 결과가 나왔는데 억울하다 그랬을 때는 보험사에 지급을 미루게 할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 피해자나 내가 가해자가 됐을 때는 그쪽 피해자한테 뭐 지급을 중지해라. 그래서 보험사에 전화를 하셔갖고 내가 억울하니 구상권을 청구해서 지급을 미루고 너희들이 소송을 해라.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는 무엇냐 하면, 내가 운행을 하면서 반드시 본인은 압니다. 내가 잘못을 했나? 내가 잘했나? 내가 억울한가? 내가 실수했구나. 그랬을 때는 본인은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그런 마디모나 구상권 청구를 뭐 안 하셔도 뭐 양심이 있다면 그 피해자 분과 적절하게 보험사에서 청구를 해결하고 보험사에서 뭐 보상을 해주게끔 그렇게 하시는 것이 서로 간에 또 깔끔하게 예의가 어긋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진짜 아리까리하고 아리송하고 억울하다 그러면 금방 말씀드렸던 마디모라는 프로그램을 신청을 하시고 그리고 구상권을 청구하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 자동차 전문정비업소 3급, 일명 카센터라고 합니다. 3급까지는 산소 용접을 수반하지 않는 가운데는 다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꼭 1급 공업사 들어가서 수리를 해야겠다, 어디를 가야겠다, 뭐 그거는 오너들 마음이지만 내가 피해자가 됐을 때는 가해자분이 아는 곳에 가서 수리를 해달라는 요청을 많이 하십니다. 그쪽으로 가서. 근데 나는 거기가 가기가 싫다. 그럴 때에는 본인이 마음에 드는 카센터, 본인이 다녔던 카센터 거기 가서 수리를 하시고 그 보험사 접수번호, 가해자분한테 보험사의 접수번호를 가르쳐 달라고 그래서 거기서 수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리를 했는데 마음에 들지 않는다. 그래서 차량에 따라서는 틀리지만 대한민국 자동차 정비업소는 무조건 하고 AS 기간을 나라에서 정해주었습니다. 그래서 내 차가 연식이, 연령이 어떻게 되었는지 정확히 확인해 보시고, 연령이 오래된 차들 같은 경우는 약 한 달 30일 정도 AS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 정비업소에서. 그래서 항상 내역서를 받으시고 그 내역서 상에 그 애프터 서비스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알고 계시고, 보험 청구를 했던 것도 하자가 있으면 반드시 다시 한번 뭐다? 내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애프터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자동차 보험을 우리가 가입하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아무리 안전운전을 하고 차량을 정비를 잘하고 차량이 아무리 튼튼해도 누구든지 사고라는 거는 단 한 번도 안 겪을 수는 없습니다. 가벼운 접촉사고를 겪을 수도 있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최후의 방어선, 보루는 뭐다? 자동차 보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책임보험만 들었을 때는 어떤 뭐 인사사고가 3주 이상 나왔을 때 나는 면책 사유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비를 30년 가까이 하면서 뭐 어쩔 수 없이 교통사고 때문에 징역을 가서 그 뭐 교도소에 계셨던 분도 있고 억울한 것을 많이 보았습니다. 제가 돈이 중요하죠, 세상에서. 그렇지만 돈 몇 푼 때문에 내 안전, 내 신체에 관한 구속이 될 수도 있고 안 구속이 될 수도 있는, 불구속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뭐다? 자동차 보험은 반드시 가입을 해라. 자동차 전문 정비사가 자동차 보험을 전체 가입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는 여러분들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저는 30년 정비하면서 저만 받겠습니까? 다른 정비사, 다른 카센터 사장님들도 그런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단골 손님들을. 그래서 항상 자동차 보험, 그 외에 내가 실비로 들 수 있는 뭐 운전자 보험 그런 것은 여유가 된다면, 그리고 여유가 안 됐을 때는 자동차 종합보험이라도 반드시 가입을 해라. 책임보험만 갖고 다닌다는 거는, 그리고 보험을 들지 않는다는 거는 내 인생 맘대로 살겠다, 남의 인생도 망가뜨릴 수 있다. 음주운전해서 사고 나는 사람과 별다른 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항상 뭐다? 자동차 보험, 특히 종합보험은 들어라. 그리고 무엇이든지 한도 끝까지 들어라. 왜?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피해를 봤을 때 그 보상 한도가 보험사들이 정해놓은 끝까지 다 최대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뭐 미니멈으로 들어야겠다, 조그맣게 들어야겠다, 돈이 뭐 저기 하니까 내 자차 빼야겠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그러려면은 자동차 종합보험의 의미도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험은 항상 완벽하게, 내가 뭐 군인이라면 뭐 군복을 입고 뭐 방탄복을 입고 총을 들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험을 들을 때는 항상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그리고 첫 번째 뭐다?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그래서 자동차 보험은 반드시 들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 이건 팁인데, <clears throat> 제가 자동차 정비하면서 느끼는 거는 뭐냐면, 보험 처리를 했을 때 내가 피해가 됐을 때 뭐 렌트카도 안 타고 뭐 보험사에서 지급하는 렌트카 비용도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차에 맞는 렌트카를 자동차 수리하는 기간 동안 타시든가 아니면 뭐다? 렌트카 비용을 단돈 몇만 원이라도 받아라. 잊지 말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콘텐츠가 좀 자동차에 대해서 뭐 지산 아저씨한테 듣고 싶다 하는 것들이 있으면 많은 댓글로 뭐 응원 부탁드리고, 제가 50이 넘은 중반의 아저씨다 보니까 젊은 분들이나 뭐 프로급의 뭐 분들과는 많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어느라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좀 뭐랄까 좀 한 커트 접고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산 조상입니다.